안녕하세요. 이 새벽 4시에 이 언양 화장산 정상에서 비친 이 언양 땅의 모습, 이 불빛이 정말 화려하고 이 경제적 부를 누리고 사는 이 모습을 보세요. 저기 저 도로는 보니까 강변도로 같네요. 저 멀리 보이는 저기 언양 통도사 울산 KTX역도 저 멀리에 보이고, 요 앞에는 여기 한신 휴플러스 오른쪽으로 요 나무 뒤에는 요 삼성 아파트까지 쭉 보입니다. 이 화려한 불빛 야경이 정말 이 발달된 모습, 21세기, 아니 2023년 9월 2일 새벽 4시에 이 화려한 불빛 속에 가장 발달되고 이 시대 최고의 문화적 혜택을 누리는 이 불빛입니다. 그래서 2023년 가장 불빛을 화려하게 비추고 있는 이 불빛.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과 또 예수님이 이 지구촌을 또 이 언양땅을 내려다 보시며 정말 이 부에 합당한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지 누구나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. 겉은 화려하나 속은 지옥인 저 99년도 노스트라다무스와 같은 이 프랑스의 그런 폭풍으로 그런 200, 300년 된 나무가 쓰러지고, 그런 하나님의 태풍으로 정말 모든 휩쓸고 간 바람과 비로 태풍으로 심판한 그 프랑스와 같은 그런 꼴이 안 날 수 있도록 정말 이 시대 최고 부와 명예를 누리는 이 불빛처럼 하나님의 찬란한 이 유영천국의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을 모시고 진정 살아갈 수 있도록, 그럴 때 이 무영천국에도 갈 수 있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100% 받아들이고 살고 있습니다. 이 지상천국의 삶이 곧 천상천국의 삶으로 연결되어 있으니 하나님 살았을 때 오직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을 감사와 사랑으로 모시고 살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